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타이머 돼 있어?
아니, 영상이야.
영상이야?
민순아, 이따 봐.
이따 언제? 며칠 뒤에 볼 수도 있어. 곧 봐.
어.
어?
어?
네. 뭐 있나 보려고?
응.
같은 거고, 세면도구고, 이거 멀티팩이고, 물티슈 내 거고, 이거 민순이 거고.
응. 응. 응.
이거 애들 수건, 이거 세면도구 민순이 거고, 각 티슈.
응.
이거는 모유 저장팩, 온습도계, 튼살크림, 튼살 오일, 생리대, 옷걸이, 마스크, 그다음에 이거 일회용품 같은 거.
응. 응. 응.
그리고 젓가락. 네. 음, 네. 지금은 별로 아픈 증상이 없어. 하루가 더 지나면 안 괜찮아.
그래? 아프진 않다고?
이 통화를 이 정도 했는데 이상하게 한 번 더 지나가야 되는데 안 좋아.
응. 뭐지?
이따가 보자. 일단은 깊은 진통이 아니라서 더 집에서 있고 이게 지나가면 그냥 밥 먹고 자래.
응. 응. 응.
그래서 나랑 통화를 못할 정도가 되면은 병원에 오래.
어, 진짜?
어, 어,
그 정도가 돼야 돼? 뭐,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거네.
그런 거지. 다시 아픈데.
내 에너지가 있어야 힘도 주지. 버텨야 되고.
이 와중에 뭐가 들어간다는 게 참 신기하다.
응?
이 와중에 뭐가 저녁에 심해질 것 같지 않아?
그러겠지.
그럼 병원 가야 되는데. 병원 가면서 막 차가 이렇게 흔들리잖아.
응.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진통하면서.
최대한 천천히 갈게.
아니야, 빨리 가라고 할 수도 있어, 내가. 가달라고.
임순아, 아빠 엄마 기다린다.
잘했죠.
자세 좀 바꾸는 거 있어요? 또? 엄마 항문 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면 얘기해 주세요.
네, 선생님 이름이 오줌인지 뭔가 앞으로 발사됐어요.
소변일 수도 있어. 그러면 패드 뭔가 올칵은 아니고요?
네, 네,
아, 올칵은 아니고?
네네, 소변인가 봐요.
소변일 수도 있고 나중에 패드 한번 보여줘 보세요.
네,
네. 양수도 터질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이제 반 이상 진행이 되면 중간에 터지기도 하고 힘줄 때 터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네, 힘들 때 뭐가 나왔어요.
힘이 들어갔어요? 항문 쪽으로 힘이 들어가요?
항문 쪽으로요?
진통이 있을 때 엄마 일어나서 움직여야 돼.
네, 네, 네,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훨씬 좀 빨라. 이게 가만히 있는다고.
아, 이슬이. 응.
이슬 같은 건데 색깔은 좀 맑아서 양수라도 괜찮아, 엄마.
아,
네,
색깔 맑아서 양수라도 괜찮아. 양수라도 괜찮아. 상관없어.
네,
깨끗하고. 나중에 어제 나중에 해야 되겠다.
네,
No, no. 자, 좀 자세를
어,
잠깐만.
어떻게 하냐면 봐봐. 이렇게 어정쩡하게 봐봐.
오빠 잡아.
어정쩡하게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어정쩡하게.
어, 어, 어,
그렇지. 옳지.
오빠 잡을래?
들이마시고 내쉬어. 그렇지. 어정쩡하게 무릎을 좀.
어, 계속 뭐가 나와요.
옳지. 요런 물이 나와요?
네, 어, 어, 항문에 힘이 들어가요.
이거 터졌을 수도 있겠다.
항문에 힘이 들어간대.
힘이 들어간대?
네.
그럴 수 있어.
호흡해, 호흡. 후, 후, 후. 천천히 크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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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이구, 오늘 안에 낫겠는데?
크게. 오빠 잡아. 응.
어, 어,
응.
다리를 봐봐, 엄마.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꼭, 진통 올 때 아빠한테 확 기대 보세요.
네, 네, 네.
아빠한테 확 기대.
뭐가 흘렀어요, 선생님.
아빠가 좀 내려주고
양수인가요?
이거 흘러?
양수다, 양수.
어, 저 너무 떨렸어요.
그냥 엄마 지금 나타나는 증상들이 다 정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애기 노는 거 움직이는 거 그런 것만 한 번씩 엄마가 느낄 수 있으면 돼. 진통은 어차피 세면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음,
거기 앉아 있어도 돼. 거기서 앉아서 진통 좀 하다가 나오셔도 돼.
네.
엄마는 애기 낳을 때 어디서 낳고 싶어요?
저요?
침대 아니면 물. 혹시 갈아입을 옷 가져오셨나요?
네.
물에서 낳기로 두 분이 결정하셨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원하는 데서 낳고 싶긴 한데.
엄마는? 그게 어딜까? 물이면 좀 물을 조금이라도 받아놓게 아빠.
아,
그냥 두 분이 얘기를 해보시고.
네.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물이 아니다 그러면 물을 끄고.
어?
물에 들어갔어요.
물에 들어갔는데.
물에서 낳고 싶어?
네.
알겠어요. 그럼 받을게요. 그러면 돼.
음,
엄마 거기서 아빠는 나중에 갈아입을 옷을 화장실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네.
이거 닦는 거 하나랑 다시 갈아입는 거. 진행이 아주 잘 되네요. 집에서 잘하고 오셔가지고 4cm에 오기 힘든데
그래요?
딱 왔을 때 한 4cm 정도 됐었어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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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힘 많이 들어가? 아주 뭐가 껴있는 것 같아요, 엄마? 어떠세요, 엄마?
네, 아까 화장실에서 오는 것 같아요.
아니, 항문 쪽에 뭐가 낀 듯한 느낌이 들어?
네, 똥?
아주 큰 것이 낀 것 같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런지 하세요, 그러면.
아,
빨리 낳자, 우리. 지금 모든 게 엄청 잘 돌아가고 있거든요? 두 분이 같이 런지.
여기 계속
런지.
하나,
더 깊게 해봐. 키가 크시니까.
둘,
옳지.
셋,
옳지.
후.
옳지.
크게 내쉬고, 내쉬고,
옳지. 들이마시고, 옳지. 잘하셨어. 잘하셨어.
두 개. 후. 힘 들어가?
힘 많이 들어가? 못 참겠어? 입에서 소리가 날 정도로? 응? 들어갔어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먼지를 아빠 몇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양쪽으로 한 5번만, 10번씩 20번 해가지고 5번만 해보세요.
네. 네.
그리고 매질 해보고 힘 들어 다 열렸으면 푸싱 해볼게요, 엄마. 잘 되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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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벌려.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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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밀어.
후, 들어 마셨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길게 해보셔, 길게 해보셔. 옳지, 내려와. 애기 내려오고 있어. 아빠 죄송한데 문 좀 꺼주세요. 자, 후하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아래로 항문 쪽으로 미세요. 애기 내려오고 있어요. 엄마 힘내세요. 잘하고 있어요. 배 아프면 다시 미세요. 네, 잘 내려오고.
잘하고 있어?
진동 없으면 하지 마세요.
계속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애기 엄마.
후, 다 왔다, 여보. 다 왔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끝났을 거야. 엄마 끝났을 거야.
됐어? 자, 가자, 여보. 가자.
밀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후.
밀어봐. 더 밀어봐. 더 밀어봐. 할 수 있어. 더 밀어봐. 더 밀어봐. 더 밀어. 그렇지. 더 할 수 있어. 더 계속 밀어. 밀어. 옳지, 옳지. 옳지. 후하고. 한 번 더. 페릭스 연락해 주세요.
한 번만 더.
길게 밀어, 밀어, 밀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밀어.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힘 빼봐, 힘 빼봐, 힘 빼봐.
힘 빼, 힘 빼, 힘 빼.
몸에 힘을 빼.
힘 빼.
천천히 힘을 빼.
심호흡해, 심호흡.
이제 원장님 와서 여자 원장님이 황 원장님 오셔서 주사 놓고 한두 번 더 여기서 힘줘 보고 물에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엄마 여기.
네.
이거 열상방지주사 맞으실게요.
좀 올 것 같아요.
진통 힘줘, 힘줘. 아까처럼 힘줘. 다리 본인이 잡아당겨야지.
잡아. 밑에 참.
그렇지. 자, 호흡하고 길게 밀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항문 쪽으로 길게 밀어봐. 더 밀어봐. 할 수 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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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밀어봐.
한 번만 더.
옳지. 갈아쉬고 한 번 더 바로 밀어봐.
하나, 둘, 셋.
옳지, 잘했어.
어,
엄마 들어가자 이제. 들어가서 저기서 주자.
네네.
옷을 벗겨볼까요?
천천히.
못 일어나겠어요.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일어나봐. 진동 없을 때. 아빠 그거 끈 풀어주세요. 뒤에 끈 풀어주세요.
여기 껴있어요.
껴있어요 그거. 빨리 풀어주세요 아빠. 그리고 아빠 뒤로 들어가세요. 자, 아 잠깐만. 아빠 빨리 뒤로 들어가. 어디야? 아빠 뒤에 가서 앉으세요 빨리. 사모님 가서. 사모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자면 안 돼?
안 자.
응.
잡을게, 오빠, 뭔가.
응.
다리 넓게 벌려.
간다.
자, 이제부터 힘줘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그치, 밀어. 더. 더. 더 밀어야 돼. 자, 가라시고. 하나, 둘, 셋, 밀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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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왔다. 다 왔다. 둘, 셋, 넷, 다 왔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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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밀어야 돼. 더 밀어야 돼. 더 밀어야 돼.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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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둘, 셋, 넷, 다섯.
계속 밀어봐.
좀만 더. 둘, 셋, 넷, 넷,
옳지. 자, 가라시고. 하나, 둘, 셋, 밀어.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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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물 좀 줄까?
아빠 확 잡아당기세요.
왔다.
세게. 세게 잡아. 다리 넓게 벌리고. 자, 밀어봐. 더 밀어. 더 밀어.
다 왔다. 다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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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 왔다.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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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둘, 셋, 넷, 다섯.
길게 밀어, 길게 밀어. 항문 쪽에다가.
길게. 다 왔다.
자, 가라시고. 하나, 둘, 셋, 밀어봐. 항문 쪽에 밀어. 항문 쪽에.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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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더.
오!
옳지.
머리 나왔어요, 뭐. 어머! 어머!
원장님 시계 좀 봐주세요.
어, 누구나.
몇 분이에요?
어, 누구나.
5분이네요.
어, 누구나.
감사합니다. 머리가 크긴 크다. 엄마, 요거 치워봐. 요거 치워봐. 옳지.
고생했어.
제 머리카락 이렇게 괜찮아. 알죠? 잘했어, 아가. 아유, 너무 잘했어요. 애기 건강해요. 잘했어. 옳지, 잘했어. 올려봐. 애기 좀 올려봐.
민순아, 민순아, 축하해.
괜찮아.
환영해.
괜찮아.
여기요.
네.
음, 축하해. 그래서 계속 감고 있다고 했었어요, 선생님.
몇 바퀴?
네, 두 바퀴 감아 있기가 있고, 뭐 한 바퀴도 감고.
뭐 두 바퀴도 감고 뭐.
지금 나올 때는 한 바퀴였어요. <laughs> 근데 이게 타이트하게 안 감겨 있어서
아, 진짜요.
민순아, 민순아.
하나 떨어졌어요, 엄마.
네, 네.
엉덩이 힘 빼보세요. 시원한 뭔가가 나올 때는 이게 태반이거든요. 떨어져 내려와 있었어요, 아까. 그랬더니
어,
아이고, 예뻐라.
아니 고추가 엄청 크더라고.
꽃 좀 묻을 거야?
아, 그래.
가서 확인해 보세요. 아들, 그 다음에 더 내려오면 여기 이제 태변이 패스된 흔적 아까 바닥에 있던 여기는 혈관이 3개 양수예요, 아까.
네. 음, 음, 네, 콧물 나오네. 아, 그래요?
네, 양수가 이제 비강에 있다가 나와.
어, 어, 네,
3개. 머리가 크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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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몰딩이라 그래서 지 뼈를 이렇게 엄마 골반에 맞춰서 이거 돌아와요.
음,
괜찮아, 천천히 돌아오고 대천문에 있고 안구, 입천장 볼게요.
네, 음,
구멍 같은 거 있는지.
음,
미안해. 애기가 되게 좀 뭐라 그러나.
아이고, 음,
여기는 저거예요. 근데 얘는 애기 엄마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머리 나오고 몸은 그냥 스르르 나왔어.
음, 네,
보셨어요? 응. 그러니까 뭐 빼고 이게 없었어요. 진짜 <laughs> 머리가 비하여 커서 여기 이제 태지 같은 거 흔적이 남아있고 하얀 거.
음, 음,
돼지 이런 거 이거 다 흡수되고.
음,
그 다음에 모로반사. 모로반사가 손바닥 이렇게 펴는 거.
어,
모로반사. 그 다음에 발바닥 이렇게 펴는 거.
음,
바빈스키 반사. 이게 이런 원시 반사. 애기의 기본적으로 건강한지를 보는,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저거가 없어요.
음, 음,
아주 건강하고요. 색깔도 저기 뭐야. 살구색으로 아주 예쁘고.
음.
여기는 얘는 저것도 별로 없네요. 그죠? 몽고 반점도 시퍼렇게 막, 여기 살짝 지금.
몽고반점에. 어, 음,
아이, 귀여워. 되게 애기가 의젓한 느낌이에요.
아,
뭐 나와서도 그렇지 않아요?
음,
맹순이 엄마.
네.
캥거루 케어 바로 하자마자 조용해져가지고
음.
음,
출혈 방지 애기들 맞는.
네.
뭐, 손이 큰 거 같지?
손발이 커, 손발이 커.
손 되게 커.
요즘 아파요. 애기 울 거예요. <laughs> 0.5초 뒤에.
아이고, 아이고, 은수 아파.
음, 아이고,
아이고,
아팠어?
괜찮아, 괜찮아.
빙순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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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꾸 아픈 거 안 할게. 마지막으로 이거. 눈에 감염 예방 연고.
안녕구.
이거 없다 하더라고요. 학교에다가.
음,
잘했다. 잘했어요.
아유, 괜찮아.
얘 엄청 노력한 거. 이제 이게 몰딩이 아기가 엄청 내려오려고 노력한 흔적.
음, 음,
괜찮지? 그런 게 엄마 찾는 거야.
음,
자, 이제 발바닥 씻고 엄마한테 와서 첫 모유수유 할 거예요. 아주 잘 찍자.
음,
어,
발바닥 만지는 거 애들이 싫어하거든.
털이 되게 길다.
그치.
이제 봤어.
발바닥 프린트가 예쁘네, 프린트가. 여기 마지막으로.
어.
미안해, 아가.
음,
다 했다.
다 했어.
민순아, 다 했어.
했어요. 다 했어요.
민순아, 다 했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다.
싸서 이제 엄마한테 가자.
눈을 뜰까 말까. 눈을 뜨려고 해. 응. 영순아, 반가워. 아이고, 엄마랑 아빠랑 왔어요.